자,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로운, 아니 어쩌면 좀 미스테리한 이야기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천오백억 원짜리 초대형 계약을 발표했는데 주가는 오히려 팔십오 퍼센트나 폭락해버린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와이와이에이아이인데요. 오늘 이 극과 극을 달리는 상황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한 장의 슬라이드가 지금 와이와이에이아이가 처한 상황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왼쪽을 보세요. 일조 달러, 그러니까 천조 원이 넘는 거대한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엄청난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은요. 일 년 만에 주가가 팔십오 퍼센트나 증발해버린 차가운 현실이 있죠. 아니, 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걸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투자자들을 그토록 설레게 했던 그 거대한 비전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죠. 도대체 와이와이에이아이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은 이게 그냥 우리 한번 잘 해봅시다 하는 수준의 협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조인트 벤처. 아예 두 회사가 힘을 합쳐서 에이아이오더블유에이라는 새로운 회사를 차리는 계약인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와이와이아이가 과반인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가져간다는 점. 사실상 이 프로젝트의 운전대는 와이와이아이가 잡은 셈입니다. 일조 달러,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게 바로 이들이 뛰어들겠다고 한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 자산 시장의 잠재적 규모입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아는 부동산, 미술품, 채권 같은 현실의 자산들을 블록체인 위에서 주식처럼 잘게 쪼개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 시장이 무려 일조 달러 규모라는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 오천만이라는 숫자, 이게 또 기가 막힙니다. 바로 파트너사인 주코인이 이미 확보하고 있는 유저 수예요. 그러니까 플랫폼을 열기도 전에 이미 오천만 명의 잠재 고객이 줄을 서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시작부터 스케일이 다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딱 느낌이 오실 겁니다. 와이와이에이아이는 나스닥 상장사로서의 신뢰도와 규제 경험, 그러니까 전통 금융의 안정성을 책임지고 주코인은 암호화폐 기술력과 아시아의 오천만 유저, 즉 웹쓰리의 파괴력을 담당하는 겁니다. 서로가 가진 최고의 무기를 합치는 거죠. 이야, 이론상으로는 정말 완벽한 조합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당시 주코인 씨이오는 이 프로젝트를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두 금융세계를 연결하는 혁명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꾸는 꿈의 크기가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분위기가 얼마나 뜨거웠을지 상상이 가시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장밋빛 미래가 펼쳐져 있는데 도대체 왜 주가는 폭락했을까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마주해야 할 아주 냉혹한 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뒷목을 잡게 만든 주범이 바로 이겁니다. 시장가 매각, 영어로는 에이티엠 offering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회사가 돈이 필요할 때마다 에이티엠 기기에서 돈 뽑듯이 계속해서 새로운 주식을 찍어내 시장에 팔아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시장에 주식수가 엄청나게 늘어나니까 내가 가진 주식 한 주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치가 희석되는 거죠.
그리고 그 고통스러운 결과가 바로 이 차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단 일 년 만에 주주 가치의 팔십오 퍼센트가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천오백만 원만 남았다는 얘기죠. 정말 끔찍한 숫자입니다. 이건 그냥 화면 속 숫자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평생 모은 돈, 가족의 희망이었을 겁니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저글처럼 투자자들의 분노와 절망이 고스란히 느껴지죠. 회사에 대한 불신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간 겁니다.
상황이 이 지경이니 주가가 너무 떨어져서 상장 폐지 위기까지 몰린 겁니다. 그래서 회사가 꺼낸 카드가 바로 주식 병합. 오십 개의 주식을 하나로 합쳐서 억지로 주당 가격을 끌어올리는 거죠. 이게 규정상 어쩔 수 없는 조치이긴 한데 보통 시장에서는 우리 회사 지금 매우 위험합니다 라고 광고하는 꼴로 받아들여져서 주가에 더 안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믿었던 파트너 JuCoin 쪽에서도 이런저런 잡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계정이 갑자기 막혔다, 돈을 빼기 어렵다, 이런 불만들이 터져 나오면서 아니 저 파트너는 믿을 만한 곳인가 하는 근본적인 의심까지 더해진 거죠.
자, 우리는 이제 거대한 약속과 뼈아픈 위험, 그 양극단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이 모든 혼란 속에서 과연 반전의 기회는 있는 걸까요? 이제 미래를 향한 다음 단계들을 짚어보겠습니다.
놀라운 건 주가가 폭락하는 시장의 혼란 속에서도 프로젝트 자체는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세요. 계약서 제출하고 보안 파트너 구하고 심지어 일억 달러 초기 자금까지 유치했습니다. 겉으로는 폭풍우가 몰아치는데 안에서는 묵묵히 집을 짓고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주가 차트만 보지 않고 사업 내용만 뜯어보면 긍정적인 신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억 원이 넘는 현금이 확보됐고요. 기술 테스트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 지지자들은 바로 이런 구체적인 진전을 보면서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갈 길은 명확하지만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이 네 단계를 성공적으로 완수하는 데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봐야죠. 나머지 자금을 모두 확보하고 플랫폼을 성공적으로 출시하고 수백만의 사용자를 끌어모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마지막 질문입니다. 플랫폼, 즉 기술은 어떻게든 엔지니어들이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번 이렇게 산산조각 나버린 투자자들의 신뢰는 어떻게 다시 쌓을 수 있을까요? 기술을 구축하는 것과 시장의 믿음을 재건하는 것. 와이와이에이아이에게 더 어려운 도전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